SBS 드라마 귀궁의 13화와 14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3화에서는 팔척귀의 정체가 천금휘라는 장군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천금휘는 왕을 위해 자신의 고향인 용담골에 숨으라고 했지만, 왕은 오히려 주민들을 이용해 도망쳤고, 이로 인해 용담골은 전멸하게 됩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천금휘는 악의 화신인 팔척귀가 되었죠. 이 이야기는 최원우 대감의 조부가 남긴 기록 덕분에 밝혀졌고, 여리는 최원우를 위해 외다리귀의 천도제를 지내며 그의 집안에 평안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윤갑이 다시 나타나면서 상황은 복잡해집니다. 여리는 강철이를 사랑하게 되었고, 윤갑은 이를 알고 충격에 빠지게 되죠. 또한 강철이는 인간화가 진행되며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이 갑자기 팔척귀의 천도제를 지내겠다고 발표하자 여리는 강철이의 죽음을 걱정하게 됩니다. 윤갑은 이를 알게 되어 분노하고, 결국 풍산이 윤갑을 이용해 강철이를 잡아두는 데 성공합니다. 14화에서는 윤갑과 강철이가 몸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모습이 그려질 예정입니다. 여리는 여전히 강철이를 찾고 있지만, 윤갑은 질투심에 눈이 멀어 왕에게까지 손을 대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